우린 아침마다 이별을 합니다. 빈집에서 하루 종일 보일러나 에어컨을 틀 수는 없고 우리 댕냥이가 혼자 있을 때도 냉난방을 책임져줄 펫하우스는 없을까? 이제 걱정은 비바펫 스위트룸에 맡겨두세요. 주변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이십사 시간을 사용해도 전기요금 걱정 없는 반려동물 스위트룸. 바닥 표면을 오염방지 코팅 처리하여 이물질이 있을 시 물티슈로 손쉽게 닦아주면 되고 좌우에 위치한 UV 센서가 댕냥이가 자리를 비운 것을 감지한 후에 다시 한번 자외선 UV 광원으로 이 차 소독해줍니다. 동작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댕냥이가 없을 때만 안전하게 작동하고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또한 반려동물 제품은 발톱이 있는 댕냥이들의 공격을 견뎌낼 수 있어야 합니다. 비바펫 스위트룸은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내구성으로 제품이나 전선이 벗겨지지 않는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소심하고 예민한 댕냥이들은 소음에 민감합니다. 비바펫 스위트룸은 댕냥이들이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팬 회전 소음을 최소화하여 평균적으로 도서관 소음보다 낮은 사십 데시벨 이하로 저소음 설계하였습니다. 특허 등록된 비바펫 스위트룸은 우수한 성능 또한 인정받았습니다. 비바펫 스위트룸은 반려동물이 편안하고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소중한 보금자리입니다. 더울 때든 추울 때든 항상 널 지켜줄게. 비바펫 스위트룸.